Five, four, three, two, one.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오늘 C O P에 스키를 타러 어, 가려고 합니다. 보시다시피 지금은 밤인데요. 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스키가 원래 밤에 타면 더 <laughs> 재밌습니다. 일단 저희 남편을 픽업하러 남편 회사 앞으로 가볼게요. 네, 저는 남편을 이제 픽업을 해서 조수석으로 옮겨 탔습니다. 지금 C O P로 가는 길인데요. 팔십팔 년도에 동계올림픽이 어, 열렸던 장소입니다. 그래서 그냥 일반 스키장이랑 다르게 봅슬레이 하는 데도 있고 좀 되게 높은 스키 점프하는 스키 점프대도 있고 볼 수 있거든요. 다운타운에서 차로 단 이십 분밖에 걸리지 않는 C O P는 정말 부담 없는 거리의 스키장입니다. 주말에는 다섯 시, 평일에는 저녁 아홉 시까지 운영해서 일 마치고 잠깐 다녀오기도 좋아요. 이제 조금 있으면 갈 건데요. 거기 앞에 맥도날드가 <laughs> 있어요. 그래서 보통 그 스키장에 저는 갈 때 그 맥도날드 많이 들려서 햄버거를 먹고 갑니다. 여러분, 저는 정말 워홀 와서 일만 하는 것보다는 많은 경험과 좋은 추억을 쌓아가는 것을 강추합니다. 운전면허 따고 연습하고 오세요. 차가 없다고요? 친구들이랑 같이 렌트하면 돼요. 이 왼쪽에 샵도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들어가면 Hi. 왼쪽에 화장실이 있고 오른쪽에 렌탈 샵이 있어요. 장비가 없으면 렌탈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오면은 바로 중앙에 렌탈 샵이 있습니다. 보드랑 스키 다 빌릴 수 있거든요. 이렇게 이쪽에 신발 갈아 신는 사람들도 있고 이렇게 쭉 가면 이쪽에 엘리베이터 있고 이쪽엔 계단이 있습니다. 분수대도 있어요. 네, 이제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그럼 한번 밖으로 나가볼게요.
네, 이제 스키를 들고 가보겠습니다. 아, 지금 리프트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두 개 리프트 중에 오른쪽에 있는 거 약간 더 낮은 거 타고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아직 만들고 있는 중인데 약간 상급자 코스라서 굴곡도 심하고 경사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아직 지어지진 않았어요. 다.
와, 정말 야경이 예쁘죠?
이제 스키장 구경을 시켜드릴게요. 네, 이게 리프트예요. 저, 저 리프트를 타고 쭉 저렇게 올라가서 저 위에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높은 스포츠, 제일 높, 높은 슬로프가 그 왼쪽에 있는 거고요. 올라가서 저 위에까지 있어요. 리프트는 아니고요. 이렇게 장비 가지고 자기가 저 타이어 벨트 타고 올라가야 돼요.
음, 제 뒤에 보이는 저기가 이제 앉아서 밥 먹을 수 있고 좀 한 곳이고요. 음, 어, 여기까지 스키 장비 갖고 올라올 수 있고요. 신발도 신고 여기까지 올라와도 이렇게 바닥에 나무도 되어 있고 이렇게 벤치가 있어요. 그리고 가면 카페가 있는데 어, 이렇게 케첩, 마요네즈, 전자레인지까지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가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감자칩 많이 사람들 사 먹는 것 같아요. 제가 다음에 한번 먹어보고 맛이 어떤지 알려드릴게요. 왼쪽에 엘리베이터 저희가 시고 저쪽으로 오늘은 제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어, 비디오도 또 많이 구독해 주세요. 감사합니다.